안녕하세요. 다육할매입니다. 오늘은요, 며칠 전에 사다 놓고 그냥 또 일이 생겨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가 오늘 아침에 새로만든 화분에다가 심었어요. 얘네들 얘 사오고 얘, 얘네들 다 사온 거예요. 그리고 얘는 기존에 있는데 두 개 더 심은 거고요. 그래서 오늘 심은 거는 미리 다 심어놨어요. 이거 어떻게 하다 보면은 심다 보면은 이게 그냥 끊어지더라고, 카메라가. 뭐 핸드폰으로 찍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래서 다 미리 심었고요. 이거는 이거 똑, 똑같이, 똑같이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얘도 유조곡, 얘도 유조곡이라고 해가지고 샀는데 이 집에서 얘랑 똑같은 것 같아서 유조곡이라고 샀는데 이 집은 소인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하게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게 똑같은지 아닌지를 좀 설명해 주세요. 아, 저기 얘기 좀 저기 유튜브에 좀 올려주세요. 똑같은 애들인지 아니면 틀린 건지. 그리고 이거 저는 심을 때 영양제를 이걸 준답니다. 이거 참 편한 비료, 이거를 거전스 맨 초창기 키울 때부터 한 일, 이 년 지나고 나서부터 이거를 사가지고 쏙 계란 속 껍질을 껍질을 벗기고 바짝 말려가지고 같이 갈았어요. 얘, 얘 비료하고 얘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낸 거를 두 통을 만들어서 이때까지 쓰고 한 통이 남았는데요. 저는 이거를 갈아가지고 썩 같이 갈은 거를 이렇게 심을 때마다 조금씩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엄마나 또 떨어졌대. 그렇고 이렇게 섞어주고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준답니다. 이렇게 저는 비료를 이거를 주고 키우는 거예요. 이거. 그렇고요. 이제 이거를 심어 보겠습니다. 예, 유조꽃 키우고 싶었는데 이제 오늘에서 하나 사가지고 그저께 며칠 전에 사가지고 했는데 얘도 유조곡인 줄 아는데 유조곡인 얘는 아니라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좀 올려주세요. 그리고 다 심었어요. 이제 그러면 이제 얘는 아, 이 흙은요, 정말 작년에 얘도 죽이고 다 죽여가지고 요번에는 그거는 마사토 십에다가 배양토를 이를 넣었어요. 그래서 배양토는 조금 넣고 마사토가 많답니다. 이게 이제 위에 뿌려주고요. 어머, 얘 또 부러졌다. 가만가만 한다고 해도 그냥 이게 뭐가.
뭐 심는 거는 다 아실 거니까는 뭐 설명 안 해드리고 그냥 본인들이 심는 본인들이 맞게끔 그냥 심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말주변도 없는 데다가 설명을 제대로 못하니까는 그냥 심는 거예요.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쟤는 이걸 유조곡인 줄 알고 있어요. 유조곡이고 얘도 유조곡인 줄 알고 있는데 얘는 소인재라고 그러시고 얘는 유조곡이라고 그러니까는 잘 몰라서 그러니까는 좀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얘는 은하금이라고 은파금이라고 그러는데요. 뭐 금은 없고 이름이 본래 은파금인가 봐요. 그래서 얘가 색감이 이뻐서 사서 이렇게 심어봤고요. 이 화분은 그전에 만드는 건데 심을 만한 게 없어서 여기 있는 저기 부용을 여기다가 데이지에다가 심고 여기다가 심었답니다. 그리고 얘는 이름을 잊어먹었어요. 화분에 적어온다는 걸 잊어먹어가지고 뭔지 모르겠어요. 좀 아시는 분 올려주세요. 그리고 얘는 적토에 이거 요 조그만 거 색감도 이뻐서 하나 사서 키워봤는데 죽였어요, 요번에. 그래서 요번에는 좀 큰 걸 사다가 한번 심어봤답니다. 이 화분은 화분이 아니고 얘는 쬐끄만 항아리인데 집에서 쓰던 건데 안 쓰니까는 그냥 구멍을 뚫었어요. 그래서 얘는 구멍을 뚫어서 쓰는 거예요, 재활용으로. 그리고 얘는 파랑새 이쁘죠? 이 화분하고 좀 어울리는 것 같아서 여기다가 심었답니다. 그리고 얘는 쏙이 너무 이쁘죠? 여기 며칠 둔 사이에 여기 쏙이 빨갛게 물들은 게 빠졌네요. 여기, 여기까지 빨갛게 물들었더랬는데 얘가요 독일 삼피엔이래요. 이뻐서 여기다 심으니까 조금 돋보이는 것 같아서 여기다 심고요. 얘는 부용인데 이쪽 화분에다 심었던 건데 식구가 많으니까는 작은 것 같아서 여기다 심었는데 요 두 개는 그 저기 가게 아저씨가 서비스로 준 거 같이 여기다 모아 심어봤답니다. 올해는 잘 키워야죠. 작년에 다 죽이고 요것만 남겼던 건데. 네, 그래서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영양제는 저는 이걸 쓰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화분 새집 옮겨준 거를 찍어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걸로 새집 옮겨줬습니다. 새로 가져온 다육이들 새로만든 데다가 옮겨줬습니다. 네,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